김원택입니다. 어떤 문자를 쓴 걸 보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좀 특별하게 살아라고 지어주신 것 같습니다. 4대가 한 집에 살면서 할아버지, 할머니, 아버지, 어머니, 그리고 저하고 집사람, 자녀 셋을 두고 있습니다. 제가 어릴 때 5살 정도 됐을 때 우리 아버지가 썰매를 하나 만들어줬는데, 그때는 시계또라 했는데 만들어줬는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그때는 그 썰매를 타고 친구들하고 냇가에 가갖고 썰매를 타면서 불러오면서 양말 태우고 옷 태우고 해갖고 어머니한테 혼난 적도 있고 그때가 제일 즐거운 것 같습니다. 군대 갔다 와갖고 집에 잠깐 있으면서 그때 그 중매하는 아주머니가 찾아오셔갖고 그날이 1월 1일이었거든요. 찾아와갖고 하든 안 하든지 한번 보자 이래갖고 제가 현서에, 청송 현서에 가서 맞선을 처음 봤습니다. 맞선을 보고 한 달 만에 결혼하게 됐지요. 첫 애기가 태어났을 때 집사람하고 팔공산 등산을 갔거든요. 갔다가 내려오는데 집사람이 집에 가서 옷 좀 챙겨 올래 이러면서 제 동생들 자취하는 집에 집사람이 그날 갔거든요. 나는 집에 와서 옷 챙겨갖고 올라갔는데 전화가 와갖고 딸을 낳았다 하면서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때가 제일 내가 아버지가 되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 제일 기뻤습니다. 부모님이 제일 보고 싶은데 부모님 돌아가실 때는 제가 임종을 못 지켜봤거든요. 갑자기 일이 생겨가 나간 사이에 돌아가셔갖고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는 돌아가시는 거는 봤는데 아버지 어머니 돌아가신 거 못 봐갖고 그게 제일 가슴 아픕니다. 예, 지금까지는 별 탈 없이 잘 지어왔거든요. 뭐 손해보고 뭐 못 지은 것도 없고 평범하게 중상위권을 계속 유지해왔는데 앞으로 제가 농사를 그렇게 많이 짓지는 못하겠는데 애들이 나중에 자기들이 퇴직하면 시골에 들어온다 하니까 있는 토지라도 잘 물려줘야 안 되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우리 집이 제가 어릴 때부터 우리 동네에서 제일 처음으로 기아집이었다 해요. 기아집에서 살았는데 그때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있으면서 내가 할아버지 방에서 많이 놀았는데 우리 할아버지 배 위에서 뛰어놀다가 떨어져 갖고 입은 상처거든요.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가 얼마나 좋아했겠어요. 그 남날 배 위에서 뛰어놀았다니까, 우리 할아버지 배 위에서. 그게 제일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
그때는 농사를 지을 때 논밭이 전부 다 조그만 했거든요. 뭐 크다 크다 해봤자 600평, 700평, 작은 거는 뭐 300평 이런 걸 농사 짓다가 댐이 수몰되고 난 뒤에 보상을 받아갖고 땅을 좀 큰 땅을 좀 샀거든요. 2000평짜리도 하나 사고 2300평짜리 밭도 하나 개간하고 그거는 좋았고요. 그 대신 내가 살던 집이 이제 땅들이 전부 수몰되고 물이 잠긴다 하는 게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. 수진아, 네가 하고 싶은 대학원 못 보내서 아빠가 미안하고, 그리고 네가 열심히 해서 공무원이 된 것도 감사하게 생각한다. 근데 빨리 네 짝을 찾아갖고 갔으면 좋겠고, 용진이 너도 열심히 공부해갖고 지금까지 잘 지내오고 있는데 남들이 부러워하는 공기업에 들어가갖고 고맙다. 그리고 더 열심히 살아갖고 좀 더 좋은 짝을 만났으면 좋겠고, 영호 열심히 살아줘서 고맙고, 지금도 혼자서 멀리 가 있는데 항상 너는 모든 걸 잘하고 있으니까 아빠는 너를 믿고 아빠도 열심히 살아갈게. 고맙다. 아들, 딸들 사랑한다. 고맙다. 감사합니다.